한 주일 동안 네, 평안하셨습니까? 지난주에는 다른 복음 없다라는 주제로 당시에 사도 바울이 일 차적으로 복음을 증거한 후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율법을 강조해 특히 할례, 할례 같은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그 복음이 흐트러짐을 통해서 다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갈라디아 교회 그 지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편지의 내용을 지난주에 함께 나눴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우리를 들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신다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열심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바울이 그 전에는 굉장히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에요. 물론 그 지금도 열심이었지만 그 당시에는 다른 그 개인의 열심, 본인의 열심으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바도 사도 바울이 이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과 어떻게 다른지를 함께 말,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그들이 사도 바울은 학식이 있었고 그리고 많은 율법대로 행하던 행위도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누군지 정말 그 말씀을 통해서 본인의 공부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이전에 내가 알았던 지식으로 알았던 하나님을 아, 이게 하나님이 아니구나. 진짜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셔서 직접 그를 말씀하셔서 계시를 통해서 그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그 바울의 열심이 이때까지 했던 자기의 육체의 열심이 헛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저는 수영을 잘 못하는데 무서워합니다. 심지어. 근데 물에서 뜰 수 있는 방법은 내 몸에 힘을 빼는 것이에요. 그래야 물의 부력으로 우리의 몸이 뜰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가서 하는 건 물에서 뜨는 거예요. 그래서 누워가지고 몸에 힘을 쫙 빼고 있으면 물에서 뜬다 그래요. 저도 많이 경험하지 못했어요. 물이 무서워서. 물이 무서워서 내가 뭔가 하려고 힘을 주는 순간 가라앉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이같이 내 힘과 내 모든 것을 힘을 쫙 빼야 비로소 물이 내 몸을 들어 올리는 것 같은 이 열심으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 바사도 바울은 자기 열심으로 인생을 살아봤더니 그게 아니었다. 오늘 본문에서 자기 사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자기가 어떻게 회심하게 되어 있는지를 설명해요. 예전에 내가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열정을 받았던 사람인데 내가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복음이 무언지를 깨달았다. 진짜 복음이 이것이다. 이 복음은 내가 공부해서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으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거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무지하게 했거든요. 그 당시 학식이 자기 또래보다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공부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켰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는데 내가 하나님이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배워서 그런데 내가 막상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 아, 내가 배웠던 학식은 배설물이구나. 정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식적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 하나님을 만나는 건 내가 어디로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라는 거죠. 오늘, 오늘 사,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기도한 게 아니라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은혜를 깨닫습니다. 자신의 열심으로 된 것이 아니라 내가 많이 공부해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은 이 복음은 사람으로부터 배운 게 아니라 어떤 사람으로부터 내가 그것을 전수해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수많은 말씀들을 들어요. 이 시대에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떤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는 말씀이 진짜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성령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말씀이 해석되지 않습니다. 오늘 많은 말씀들이 각자의 나라 말로 예전에 어려운 말로 했죠. 그러나 각자의 랭귀지로 번역이 돼서 쉬운 말씀으로 이해되기 싶어서 많은 나라들에게 펼쳐지고 있어요. 단순하게 알고 쉬운 말씀으로 알려준다는 그 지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물론 많은 말씀들이 열려서 알려주지만 그 말씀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데는 인간의 지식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즘에 많은 인문학들이 유행합니다. 인문학이라는 건 사람의 이성으로 어떻게 설명하고 이해되는가, 이성으로 이해시키는가에 많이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이해를 돕습니다. 아, 인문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이렇습니다. 사람의 이해를 할, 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이 인간의 머리로 구성되고 있어요. 그러나 말씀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졌다 그래요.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어떠한 인문학적 접근으로 말씀을 설명할 수 없어요. 그건 오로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 정말 큰 말씀이, 아, 그렇구나. 그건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말로 인간의 지혜로 이건 이렇습니다라고 설명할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아무리 지식을 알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이건 하나님의 계시로 받은 거야. 난 이해할 수 없어. 그러나 내가 이방인의 사도를 도우시라고 하네? 내 머릿속은 이해하지 않아. 그래서 가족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그냥 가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면 이상하죠. 갑자기 눈이 멀었다 깼는데 아라비아로 가고 갑자기 이방의 사도가 돼요. 이건 사람의 이해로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데 오늘 사도 바울이 내가 이렇게 된 이유는 인간으로부터 온 게 아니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계시를 받았거든. 이것은 영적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인간의 이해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사도 바울의 행보였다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말씀을 영으로 읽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이 말씀이 무엇인가요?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주석을 찾아보고 원어를 찾아볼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더 중요한 이유는 이 말씀이 내 심령에 주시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예수님이 그렇죠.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야, 이 성전 내가 확 뿌개버리고 삼 일 만에 지을 거야. 그 당시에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성전이 몇 년 동안 지었는데 어떻게 삼 일 만에 진다는 거야? 이해하지 못했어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그러나 예수는 성전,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하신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더라. 그 당시에는요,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야, 이 성전 뿌개버리고 내가 지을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야 기억이 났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기억나게 하셨어요. 아, 예수님 그때 그때 삼 일 만에 이 성전을 짓는다고 한다는 건 예수님의 육체를 말씀하시는 거구나. 예수님의 하나님께서 향한 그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난다는 그 의미를 이야기하는구나. 영으로 깨달았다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이 기억나게 했을까? 예수님께서 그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셔서 아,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진실이구나. 믿게 되는 거예요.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구나. 허투루 하신 말씀이 아니구나. 하나하나 하나 예수님의 다 의미가 있고 계획 가운데 있구나라는 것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이 경험이 있길 소망합니다. 이전에 읽었던 말씀이 아, 예전에 이런 거구나. 그러다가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아, 이 말씀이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어, 이전엔 내가 깨달았지 못했던 말씀인데 똑같은 말씀이고 예전엔 머리로만 이해했던 말씀이 심령으로 내려와 이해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자기의 행보에 대해 설명할 때 이거밖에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계시를 받은 거예요. 내가 사람으로부터 배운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셨고 내가 그 계시를 통해서 예전엔 교회를 핍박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이루는 사도가 됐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십삼 절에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십사 절에 내가 내 대종, 내 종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더욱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전에 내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엉뚱한데 허튼데 힘을 쏟았다는 거예요. 유대교를 믿었는데 너무 지나치게 믿고 내가 열심을 다해 교회를 핍박했고 하나님의 교회를 멸하는데 내가 힘을 쏟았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스테반 집사가 죽을 때도 사도 바울은 그것을 지켜보면서 죽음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깨달았던 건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이전에 열심히 살았던 게 꽝이네, 잘못 살았네. 오늘 우리가 열심히 살아갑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열심이라고 그리고 성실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방향성인 거예요. 내가 어디에 열심히 쏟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열심히 쏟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작 그것이 잘못된 곳으로 열심히 쏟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어디에 힘을 쏟고 있는지를 복기를 소망, 잘 검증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무엇이든지 인간은 노력을 한다면 지나치기 마련이에요. 영화를 보더라도 예전엔 폭력성이 이 정도였다면 뭔가 더 어우 어떻게 저런 걸 봐. 그러니까 어렸을 때 봤던 영화 중에 보면 어우 야, 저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근데 요즘 나온 영화 보면 점점점 더 디테일하고 자, 잔인하고 공포 영화도 무서운데 왠지 더 궁금하고 더 보고 싶어. 그래서 더 무서운 것을 찾게 되는 인간의 습성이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지나치게 믿었다고 하는 건 내 힘으로 믿고 내 열정으로 믿고 내 욕망으로 믿는다면 그거에 더 빠져들게 됩니다. 더 열심히 하게 돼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왜냐하면 자기 만족이 있거든요. 자기 열정과 자기 만족으로 신앙생활 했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요. 자기 만족에 의해서 내가 유대교에 빠져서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지나치게 믿었다. 근데 여기서 지나치게 믿어서 열정적이다라고 하는 영어 단어에 보면 질투라는 단어와 비슷해요. jealous예요. 여러분, 열정이라고 하는 게, 인간의 열정이라고 하는 게, 사도 바울의 열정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대상이 있어요. 내가 본, 여기 사도 바울의 고백에 보면 내가 또래보다, 내가 같은 또래보다 비교합니다. 더 열심히 했다. 내가 누군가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게 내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의 중심에 대해서 열정을 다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성경 구절 백 구절을 외워? 내가 백두 구절 외울 거야. 내가 저 신앙으로 어? 새벽 예배 안 빠져? 내가 더 열심히 할 거야. 더 열 시간 기도해? 내가 열한 시간 기도할 거야. 누군가와 비교해서 인간의 열정으로 더 열심히 다투듯이 질투하듯이 그런 열정으로 신앙생활 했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고백하는 것은 그 열정이 본인의 열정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의 열정은 실패합니다. 왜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 역시 지금 현재 이 쓰는 편지에서 열정이 있지만 지금 그 열정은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계셔서 하는 열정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열심과 자기의 열심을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아, 내가 했던 열심이구나. 전에 유대교에 믿었던 열정은 내 열정이었구나. 하나님의 열심이 아니었구나. 오늘 저 여러분들이 내 열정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 열심히 부단히 물에 빠지지 않으려고, 이 세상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며 광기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십오 절에 그러나 내 어머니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인을 전하기 위하여 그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바라봤어요. 어, 내가 어떻게 이런 사도가 되었지? 아, 내 힘과 능으로 한 게 아니구나. 어려서부터 어미의 뱃속에, 내가 뱃속에 있을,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정하시고 그 은혜를 나에게 허락하셨구나. 왜냐하면 자기를 찾아오셨거든요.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내가 공부를 많이 찾아온 것도 아니고 내가 좋은 일을 해서 찾아온 것도 아니고 그 은혜를 통해서 나를 찾아오셨구나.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열심을 경험합니다. 아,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거룩을 위해 지금도 열심히 노력하시고 역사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울리십니다. 우리 울리셔요. 왜? 은혜로 하나님이 찾아오시거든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유일한 존재가 절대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만남을 허락하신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똑같은 말씀이죠. 똑같은 일이죠. 그러나 어느 순간에 성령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아, 이 말씀이었어?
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이 말이었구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게 이 말이었구나. 아, 내 안에 이 악함을 보라고 이런 상황을 주시는구나. 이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깨달음이 아니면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뜻을 절대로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은혜를 경험했잖아요. 엄청난 은혜를 경험했죠. 눈이 멀었다가 깨어나냈어요. 그 다음에 저 같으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사도들을 만나서 너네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나 만났어. 나 어떻게 하면 돼요? 물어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만난 후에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을 지냅니다. 그 후에 돌아옵니다. 왜 그랬을까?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후에 동일하게 하나님만 집중하는 시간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단련시키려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합니다. 아무래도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그 기쁨, 막 뜨거운 열정을 표출하기 전에 삼 년간 사도 바울 개인적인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광야의 시간이죠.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은 깎이고 깎이고 깎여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 후에 다시 돌아와 예루살렘에 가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시키는 대로, 그리스도가 원하는 대로 그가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을 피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어떤 광야에 있습니까? 저 역시도 저만의 광야에 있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광야의 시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삼 년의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어떻게 시간에 줄고 짰는가가 중요한 것보다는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앞에 광야의 시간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내 믿음으로 어떻게 합니까 주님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죽어가는 것이 우리의 태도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그 광야의 시간에서 정말 깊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이 장 사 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에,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예수 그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으려고 함이니라. 오늘 사 장, 이 장 사 절에 사도 바울이 그들이 거짓으로 와서 율법을 전하고 할례를 받아라라고 말하는 것은 가만히 보니까 너무 편하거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신앙인들이 가지고 있는 자유가 너무 편해 보이는 거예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나는 지금 힘들게 믿고 있는데? <clears throat> 나, 나에게는 그런 자유가 없는데? 왜 저 사람들만 자유해? 그래서 자기네가 지금 갖고 있는 종의 모습, 율법을 다시 강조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참 평안과 자유를 누리길 소망합니다. 이게 없으면 언제라도 다시 죄의 종노릇하게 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참 자유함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함이라. 그 자유는 아무렇게나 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 가운데 계셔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셨을 때 오는 참 자유입니다. 그래서 헌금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율법적으로 뭘 해야지 내가 복을 받고 한다고 해서 그래서 하는 행위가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통해서 복이 있으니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섬기고 사랑하고 기뻐하는 거, 이 자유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은 이게 자유야. 그래 지금 너네들이 믿는 건 종노릇 된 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 복음을 다시 설명합니다. 너네가 지금 자유해? 니네가 지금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한다라고 해서 너의 마음이 자유하니? 아니야. 지금 너희는 다시 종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너희가 그리스도로 자유함을 누리고 있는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 그 자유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죄의 종노릇 되어 매여 있어 오늘도 걱정하고 근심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 참 자유함을 누리는. 이 장 오 절에 그들이 우리에게 한시도 복종하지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종하지 않게 하려면 그 죄에 그 종노릇에 복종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 안에 복음이 진리 가운데 있어요. 그걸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자유하다. 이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한시도 한눈을 팔면 언제든 율법의 올무가 우리를 옥매어 자유함을 빼앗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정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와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며 하나님의 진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오늘도 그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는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열심의 은혜를 받기로, 그 은혜를 통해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